당연한 것들이라서 생각될 것 같은데, 그래 전자현미경 같은 경우는 여러분 그 어, 반사되는 전자를 가지고 이미지 하는 거죠. 그죠? 예, 반사되는 이미지로 전자하는데, 보는 것처럼 그 어, 여기서 이 광학계를 전자를 이렇게 모아줄 수 있는 계를 쓰고, 그 다음에 어퍼처를 써서 이 수차, 수차에 해당되는 부분을 어, 맞지 않는 걸 제거를 해줍니다. 제거를 해줘서 어퍼처와 그리고 magnetic 렌즈를 이용한 electron deflection을 해줄 수 있는 렌즈를 써서 어, 이렇게 렌즈 한 개, 두 개, 그 다음에 요 위치, 쪼여주는 위치를 조절을 해서 그 다음에 반사되는 detector, secondary electron detector로 되어 있는 detector를 위치별로 쫙 스캔을 해주면서 어, 이미지를 얻는 거죠. 여기서 보면 deflection coil 된 이 부분은 어, 티비에서 이제 옛날 브라운관 티비에서 이제 어, 스캔할 때 엑스와이 위치를 쭉 스캔하면 이 시료에 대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줌으로써 반사되는 것을 측정하게 되면 이 이미지를 위치별로 어, 정의할 수 있을 거거든요. 그럼 이 전자현미경에다가 아까 제가 어, 설명했던 electron beam이 왔을 때 많은 현상들이 일어나죠. 반사될 때, 투과될 때, 그리고 어, 빛이 나는 거, 이런 것에 따라서 이런 이 현미경 속에다가 엑스레이 detector를 하느냐, electron beam을 detection 하느냐를 잘 쓰면 전자 현미경 가지고 원소 분석도 가능한 어, 실험이 되겠죠. 원소 분석을 하는 게 여러분 이디에스라고 들어봤, 봤, 봤죠, 그죠? 자, 여기 너무 종류가 많아서 일일이 다 쓰진 않았는데, 그 electron beam을 써서 할 때, 어, 전자현미경에 이디에스를 붙인 것들이 있습니다. 이디에스 어, 붙인 것들이 이미지가 이렇게 어, 이디에스 이거네. Energy Dispersive X-ray Spectroscopy. 그래서 보면 어, 이디에스, 이디엑스 되어 있는데, electron beam을 쪼였을 때 나오는 엑스레이 빔을 가지고 이제 원소 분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튀어나온 이디에스 분석을 하게 되면 여기에 철이 있느냐, 칼슘이 있느냐, 이런 원소에 대한 것들을 이디에스 스펙트럼으로부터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emission spectrum을 통해서 어, 우리가 그, 그 장치에 우리가 detector만 넣으면, detector만 넣으면, 잠깐만요.
Detector만 넣으면 여기 보면 좋은 예가 있죠, 그죠? 여기 보면 여기에 그, 그 detector 샘플에 엑스레이 튜브로 되어 있는데 반사된 어, 여기 electron 어, 엑스레이를 detection해서 그 엑스레이 관계되는 peak 위치에 따라서 우리가 그 원소 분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전자 궤도에서 전자가 튀어나올 때 필요한 에너지에 관한 정보를 우리가 알 수 있어서 이 전자현미경은 상당히 유용합니다. 어, 빔을 그 여기서는 전자빔인데요. 지금까지 우리가 그 빛에 대한 빔을 얘기했고 전자빔을 얘기했는데 이게 그 전자빔은 차지가 있죠. 그래서 차지가 있어서 그 차지에 따라서 우리가 전기장 걸어주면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deflection 시킬 수도 있습니다. 어, 이게 그리고 전자빔을 가지고 또 때리면 여기 구조 inelastic scattering 경우는 구조 분석도 할 수 있죠, 그죠? 그 전자 전자에 의해서 우리 diffraction 패턴을 제가 그 reciprocal lattice 계산하는 거 알려줬었습니다. 그런 그 결정 구조 방향에 대해서도 우리가 그, 어, 그릴 수 있는데 이런 빔의 종류로서 우리가 쓰는 게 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더 있는 게 우리 어, 여기서 우리 대학원생들은 많이 안 쓸 것 같은데 neutron을 또 씁니다. Neutron. Neutron 여러분 들어봤습니까? 중성자? 중성자는 어, 어디에 들어있습니까? 중성자는. 중성자는 원자 핵 속에 들어있죠. 그죠? Proton. Proton하고 그 다음에 이 중성자가 합해서 원, 원자, 어, 원자량이 되는데 이게 중성자는 차지를 띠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상당히 무거운 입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쓰는 데가 중성자를 빔으로 써서 우리가 실험할 수 있는 데가 우리나라 한 군데 있거든요. 한 군데 있는데 여기 이제 하나로 원자로 들어봤습니까, 여러분? 하나로 원자 들어봤습니까? 하나로 원자로가 있는데 하나로 원자로 원자로입니다. 하나로 원자로인데 보면 이 연구용 하나로 원자로 되어 있습니다. 보면 여기에서 이제 어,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읽어볼래요? 한번 여기서 여기까지 시작. 오늘따라 다들
천구백구십오 년 대한민국 자력으로 세계 공적 오 년 중인 연구용 다목적 원자로이다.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도 운영하고 있으며 중수소재를 이용한 기초과학 연구와 첨단 신소재 개발, 핵에너지 원자로 원자로 개발, 의료용 및 산업용 발전소 연구용 소재 및 연구, 중성자 융합 물질 반도체 생산, 방사학 산업 또는 의학 재료의 기술개발 분석에 활용하고 있다.
자, 보면 빔이 지금까지 이제 빛을 했었고 엑스레이 했었고 electron beam을 했잖아요. 그죠? Electron은 물질파입니다. 그리고 어, 엑스레이나 빛은 어, electromagnetic wave, 전자기파입니다. 근데 이 중성자도 입자입니다. 물질파입니다. 이 물질 빔을 써서 여기서 기초과학 연구와 첨단 신소재 개발되어 있는데 이 중성자도 빔이니까 부딪혔을 때 elastic scattering이 있을 거고 inelastic scattering이 있겠죠. 그러면 elastic scattering이라 그러면 에너지 exchange가 없는 거죠. 없는데 중성자는 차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 다음에 electron은 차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그러면 여러분 생각에 차지를 띈 물, 입자가 가서 이렇게 구조를 본다 그러면 그 차지를 띈 입자는 그 다른 이온 차지에 대해서 영향을 받을 수 있겠죠. 그죠? 근데 neutron이면 차지를 띠고 있지 않기 때문에 차지가 전하 있냐 없냐에 따라서 그 전혀 상관이 없겠죠. 그죠? 거기다가 이 방사선 동위원소라 되어 있는데 이 중성자는 어 우리가 원자핵의 magnetic moment에 관한 성분하고 자, 자화된 성분하고 얘가 interaction을 합니다. 그래서 보면 특징이 이제 그 어, 특징이 이제 중성자가 음, 제 특징이 음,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여러분 읽어볼까요? 한번 여기서까지. 자, 여기서까지 시, 한번 읽어봐요. 시작.
하나로는 원자력 발전소나 연구용 원자재에 사용되는 재료 및 핵연료를 시험하고 중성자를 생산해 산업, 환경, 우주, 의학, 농학, 양학, 생명, 공학 등 다양한 분야의 연구를 진행한다. 산업 분야에서는 중성자를 이용한 비파괴 공사로 배관이나 항공기의 날개, 선박용 갑판 등 물질의 내부 구조를 들여다보고 미세한 결함까지도 찾아내 성능 개선에 기여하고 있다. 또한 하나로에서 생산된 중성자는 수소 모정을 보는 데 장점이 있어 수소 연료전지 개발에도 활용되고 있다. 의료용으로는 갑상선암 치료에 쓰이는 요오드 등 질병의 진단과 치료에 사용되는 의료용 방사성 동위원소 생산에도 기여한다.
예, 빔의 종류 하나로 neutron을 쓰는 게 여러 가지 장점이 있죠. 그죠? 여기 또 설명이 그, 어, 한 가지 부족한 게 있어서 제가 하나만 더 찾아볼게요. 한번. 음, neutron beam하고 magnetic. 자, 자, neutron scattering 보면 어, 여기 보면 magnetic scattering 이런 부분들 있죠, 그죠? Neutron scattering 한번 볼게요, 한번. Neutron scattering 되어 있는데 어, 잠깐만요. Scattering, scattering, 어, elastic scattering. 잠깐만요. Neutron scattering하고 음, magnetic material. 음, 자, 애플리케이션. 어, 이거, 이거 말고요. 다음 거. 이거 neutron scattering, magnetic scattering of neutrons. 볼게요, 한번. 잠깐만. 어, 이 제목이 되는 거 보면 neutron의 magnetic scattering 제목 딱 있죠, 그죠? 그럼 여러분 생각해보면 neutron이 magnetic property에 따라서 이제 scattering 되는 게 다른데, 여러분 그 magnetic 물질 있죠? Magnetic 물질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해보면 어, 제가 여기 그림이 어, 제대로 안 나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inelastic scattering에서 그 에너지 exchange가 있는 scattering에서 어, beam의 그 interaction을 magnetic ordering에 관계되는 구조를 가진 재료들이 어떤 게 있습니까, 여러분? 내가 그 싫어한 재료가 우리가 magnetic 물질 네 가지가 있잖아요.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어, magnetic 물질로 paramagnetic, 뭐 diamagnetic, ferromagnetic, antiferromagnetic 이런 얘기를 하죠, 그죠? 그래서 neutron beam하고 antiferromagnetic, 자, antiferromagnetic 이미지를 볼게요, 한번. 어, anti neutron beam하고 여기 있다. 음. 자, 봐요, 한번. 이제 보면 여기 이제 어, neutron beam을 쪼여서 여기에 보면 이렇게 어떤 결정 구조에 대해서 튀어나오는 걸 보는데 neutron neutron은 어, magnetic moment 반응을 합니다. 이게 coupling을 한다고 보면 여기에 이- 제가 설명을 여기에 그 결정 구조 대략 얘기해 보면 우리가 결정 구조에서 A, B, A, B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A layer, B layer, A layer, B layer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이런 antiferromagnetic이라 하면 겉보기에는 magnetic moment가 없는데 neutron beam을 쪼이면 결정 구조가 그 magnetic moment에 의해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겉으로 보이는 그 결정 구조하고 magnetic 그 결정 구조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엑스레이 diffraction pattern을 보는 거하고 neutron diffraction pattern을 보는 거하고 실제 그 diffraction pattern을 보고 결정 구조를 정할 때 magnetic property가 고려된 어, lattice constant를 결정하는 것은 neutron diffraction pattern입니다. 그래서 이런 빔이 어떤 빔을 쓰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 뒤에 그 어, 제가 reciprocal lattice에 해당되는 그런 어, interaction을 고려하기도 하고 그리고 어, 실제 그냥 모형, 모, 모형에 관계되는 모양에 관계되는 것만 우리가 고려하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는 electron beam에 대한 예를 지금 하고 있고 어, 아까 그 neutron beam 같은 경우는 원자로에서 나오니까 방사선 그 원자로에 오만 방사선이 많이 나오겠죠, 그죠? 그 많은 방사선, 감마선, 알파선, 베타선 중에서 neutron beam만 뽑아서 연구용으로 쓰는 거거든요. 그 neutron beam 같은 경우는 생체 조직을 연구할 때도 어, 많이 씁니다. 어, 그래서 이런 electron beam을 우리가 만들 때 여러분이 그 어, 이런 electron gun에 해당되는 부분이 어, 있는데 이 electron gun은 여러분 그 진공관 있죠, 진공관. 진공관에서 나오는 전자빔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런 예를 보면 전자빔으로 많이 그 낼 때 이제 이런 그 텅스텐 필라멘트처럼 얇은 그 텅스텐으로 만들어진 요 금속을 굉장히 높은 온도로 가열을 해서 이 가열된 텅스텐으로부터 빔으로 전자가 튀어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 많이 쓰는 요 전자총의 전자총의 건의 종류는 어 보면 electron 이 어, 요 자체의 work function하고 어, 실제 나오는 전자빔의 그 density하고에 따라 다른데, 여러분 보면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이런 텅스텐 필라멘트는 고온에서 견디기 때문에 온도를 높이 올릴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얘가 어, band gap 그 work function은 크지만 온도를 올려서 많이 나오게 하는 이게 그 텅스텐 필라멘트입니다. 여기 이제 엘에이비 식스라는 거를 여러분 그 어, 전자현미경에 전자빔 소스로 쓰는 경우도 있는데 이 엘에이비 식스는 어, 전자 빔이 양이 많이 나옵니다. 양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인데, 그럼 이 양이 많이 나오는 얘기는 전자빔을 이제 우리가 이미지화 하는 데 쓴다는 얘기는 얘 양에 따라서 이미지를 밝게 보느냐 어둡게 보느냐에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beam current를 조절해 주는 것이 이미지를 밝게 해주고 어둡게 해주고 하는 그런 좋은 어, 그 조절하는 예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템인데, 우리 템은 이제 여러분 그 투과된 경우죠, 그죠? 투과를 하려고 보니까 여기 condenser 렌즈 aperture도 들어가고 대물 렌즈도 들어가고 어, 그리고 여러 가지로 이제 어, 여기 여기는 쌍안경 돼 있죠, 그죠? 여기 제로에 대해서 들어가고 요 뒤에 이 실호를 통해서 전자빔이 투과되면 요 뒤에 어, diffraction 된 패턴이 나타나죠, 그죠? 그게 라우의 반점이거든요. 라우의 반점인데 그 라우의 반점에 해당되는 구조를 결정하면 이 위에 실호의 결정 구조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transmission electron microscopy도 특별하다기보다 여러분들이 이제 라우의 반점, 라우의 패턴의 어, 템, 이제 이걸 보면, 이제 이미지를 보면 여기에 이제 전자빔이 투과되어서 결정 구조에 관계되는 요 패턴 모양을 어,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결정 구조를 보는 데에도 우리 전자현미경이 어, 이래 이용되니까 굉장히 유용한 그 분석 툴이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이미지하고 원소 분석하는 것에 대한 어, 전반적인 스케치를 한번 했거든요. 전반 스케치를 해서 그 요지는 앞에서 이제 보여준 것처럼 어, 여러 가지 종류가 많은데 이 표면 특성이나 구조나 조성 등은 결국 뭐냐면 보는 것처럼 어, 이겁니다. 바로 뭔가를 쬐어서 그 반응을 보는 실험과 분석이 바로 원소 분석과 결정, 어, 결정을 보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결정학적인 부분도 우리가 어, 했고, 어, 이, 이 원소에 따라서 이 결정 구조에 따라서 이런 피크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어, 확인했습니다. 근데 이제 뭔가 쬐어서 반응을 보는 실험하고 분석이 있고, 어, 우리가 소자 관점에서 전압 전류를 걸어주고 어, 측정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어, 좀, 좀 다른 부분은 오늘 했던 부분에서 좀 다른 부분은 이 표면 특성에서 현미경 가운데 어, 광학계가 아닌 실제 이 스캔을 해가면서 그 위치 인터랙션을 보고 거꾸로 이미지화 하는 거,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어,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어, 툴인 거죠. 여러분 혹시 실험을 하면서 이 파트에 대해서 어, 혹시 질문할 것이 혹시 있습니까? 혹시 질문할 거. 한 오 분 정도만 생각했다가 여러분 질문할 거를 한번 생각해보고 제가 질문을 좀 받아보겠습니다. 오 분만 쉽시다. 오 분만. 예.